검은 송편이나 만들어야지. 20개 정도 만들어서 한 번에 까는 게 이득일까요? 폭죽만 나와. <laughs> 제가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요. 20개씩 모아서 까시든 한 개 한 개 까시든 이득은 아닐 겁니다. 뭔가 팔 수 있는 건 파세요. 그게 제일 이득이에요. 그게 이득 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. <laughs> 한 개를 까든 10개, 100개를 모아서 까든 똑같아. 결과는 같아요. 어차피 망해. 뭐 안 나와요. 뭐 나오는 거는 남 얘기야. 다른 사람 얘기고 난 안 나와. 뭐 이러신 분들도 있어요. 뭐 땡겨님, 저는 뭐 잘 나오는데요. 잘 먹고 잘 사세요.